작년 11월 노벨피아에 혜성같이 나타난 신인이 순위권을 싹 쓸어먹더니 유명 기성작가들에게 후원까지 받고 현재는 한 계정당 단 하나의 작품만 선택 가능해 조회수보다 훨씬 오르기 힘든 인생픽 순위까지 4위에 안착한 소설, 연재화수가 100화를 넘겼으니 도대체 어떤 내용이길래 이 정도 인기를 끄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오늘 리뷰할 소설은 이세계 TRPG 게임 마스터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106화까지 보았습니다. 기본적인 스토리는 현대 대한민국에서 TRPG를 즐겨하다 사고로 죽은 주인공이 이세계에 환생하게 되고 평범하게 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대마법사의 재능을 가지고 있어 즐길거리가 없는 이 세계에서 TRPG 게임을 부활시키기 위해 환상마법을 연구하는 자생마탑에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자생마탑에서 연구비를 신나게 쓰며 오감을 느끼면서 새로운 세상을 체험할 수 있는 환상마법을 만들어내는 게 도입부 스토리입니다. 그리고 제목에 나오듯 다른 사람들을 TRPG 세상에 집어넣고 주인공은 게임 마스터 GM이 되어서 이야기를 창조하는 역할을 하죠. 소설 소개란을 보면 주인공의 환상마법을 차원이동 마법으로 이용자들이 착각해 주인공에게 집착하는 듯한 스토리가 연상되죠. 이런 내용이 있기는 하지만 메인 스토리는 아닙니다. 처음 한 15화쯤 봤을 때의 감상은 감탄보다는 의문이었습니다. 일단 장점으로는 TRPG라는 웹소설판에서 흔하지 않던 소재를 가지고 이세계판 환상마법과 엮어서 개성있는 스토리를 짜는 건 확실한 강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먼저 TRPG를 체험하는 이 황자가 겪게 되는 이야기가 개연성의 태클 걸 곳이 너무 많아 보였죠. 물론 모든 개연성 문제는 주인공이 생각이 짧고 멍청해서 그렇다라고 하면 납득이 되는 전개였습니다. 그 뒤에도 주인공 지능이나 경험 부족에 관한 이야기는 꾸준히 나와서 그냥 주인공이 부족한 부분이 많게 설정된 소설이구나 하고 계속 봤는데, 와, 이게 엄청난 떡밥으로 메인 스토리에 작용하더군요. 사실 소설에서 금방 나오는 요소라 스포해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지만 소설을 보실 때의 재미를 위해 어떤 떡밥인지는 넘어가고, 여기서 주인공 지능에 관한 문제가 해결되니 그 뒤로는 자잘한 개연성도 탄탄하고 등장인물들도 똑똑하고 입체적이며 스토리까지 깊이 있는 전개가 이어집니다. 스토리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소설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 TRPG, 일단 평소에 TRPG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문제없이 볼 수 있는 수준으로 설명을 자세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TRPG를 잘 몰라도 볼 수 있으며 이 설정이 좋은 게 독자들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클라이막스 부분을 상당히 빠르게 여러 차례 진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TRPG를 할 때마다 세계가 바뀌고 스토리가 바뀌는 옴니버스 형식이 되죠. 매 에피소드마다 다른 소설 같으면 완결쯤 가야 볼 수 있는 뽕차는 핵심 에피소드가 TRPG 게임을 할 때마다 볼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스토리가 좀 자기적이더라도 문제가 없는 게 결국 TRPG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다 주인공이 설정한 거니 자기적인 내용에도 개연성이 부여되죠. 그리고 이 TRPG라는 설정을 단순히 옴니버스식 이야기로 쓰는 게 아닌 그 TRPG를 즐기고 있는 등장인물의 현실 이야기와 엮어서 해당 캐릭터를 더 입체적이고 똑똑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외에 TRPG가 아닌 현실 파트도 비중 있는 메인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여기 스토리도 꽤 좋죠. 중요 등장인물들은 똑똑하게 잘 만들었고 스토리도 마냥 가볍지 않고 깊이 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죠.
다만 그래서 이 소설을 평소에 노벨피아 안 보시던 분들에게 이거 보라고 노벨피아 가입해보라고 할만하냐 그런다면 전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할 겁니다. 이 소설은 노벨피아의 맛이 강하게 들어간 소설로 평소 노벨피아식 개그와 성적인 드립에 익숙하고 즐겨보시는 분들이 재미있게 볼 소설입니다. 소설 전체적으로 개그 요소가 많고 특히 초반부에는 굉장히 가벼운 분위기에서 진행되죠. 물론 소설이 진행되면서 깊이 있는 스토리와 어두운 설정도 나오지만 소설 전체적으로는 가볍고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노벨피아 특유의 클리셰, 예를 들어 야한 성녀라든지 아싸 찐따 세계관 최강자라든지 약간 항마력이 필요한 설정들이 있어도 그 개연성이 확실하다면 괜찮은 분들이 봐야 하는 작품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상한 성격의 캐릭터가 나와도 그 캐릭터가 그런 성격을 가진 개연성이 확실하다면 그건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이 소설은 등장인물들이 입체적이고 똑똑하게 잘 구성해서 확실히 좋더군요. 정리를 하면 TRPG란 특이한 설정을 잘 살리고 자잘한 개연성도 좋으며 스토리도 탄탄하고 등장인물들을 입체적으로 잘 만든 소설입니다. 다만 노벨피아식 개그와 맛이 강해서 평소에 노벨피아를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는 작품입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두 명인 하렘인데 등장하는 역해의 대부분이 주인공하고 엮이는 그런 소설은 분명히 아닙니다. 소설 내에서 조연들끼리 연애하는 경우도 많으며 심지어 조연 남캐가 하렘을 만들기도 하는 소설이라 무지성으로 여캐들이 주인공에게 반하는 그런 소설은 아닙니다. 제가 매기는 이세계 TRPG 게임 마스터의 평점은 세계관 3.5점, 스토리 전개 3.5점, 등장인물의 지능 3.5점, 개그 요소 많음, 스토리의 깊이 무거움, 등장인물의 입체성, 입체적입니다. 리뷰 총평은 노벨피아의 맛을 좋아하고 TRPG 설정에 흥미 있으면 꼭 한번 봐볼만한 소설이었습니다.